그날 밤 내가 알고 있던 모든 세상이 갑자기 달라져 버렸다.
당신의 시간을 순삭시킬 이번 주 마라맛 드라마 터널입니다. 불철주야 발에 땀이 나도록 화양시의 안전을 지키는 열혈 형사 박광호.
안서 이 새끼야!
너 같으면 수행이야!
저 새끼가 진짜!
오늘도 농가의 안전을 위해
야! 일로와 이 새끼야!
최근 핫이슈인 소도둑 체포에 열을 올리고 있었는데요. 아슬아슬한 추격전을 펼친 끝에 드디어 검거하게 됐지만 잔뜩 떨고 있는 범인의 모습에 뭔가 서늘한 기운을 느낍니다. 그리고 10년차 강력반 형사인 그의 촉이 맞았다는 걸 입증하듯 광호의 시선이 닿은 곳엔 살해당한 여성의 시체가 있었습니다. 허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을 뿐 갈대밭 살인사건 며칠 후 또 다른 시체가 발견되는데요.
아우 진짜 사건 터진 지 보름도 안 됐는데 진짜 미치겠네.
그러니까 말이다. 서장 경계하겠다 아주.
이번엔 또 어떤 놈일까요? 동네 우범자 새끼들은 이미 싹 털었는데.
또 털어야지 뭐. 방법 있냐?
에이, 나쁜 놈 새끼들.
범인을 잡기 위해 형사들은 피해자 주변부터 탐색을 하지만
나 진짜 아니라고요. 범인들 중에 지가 했다는 놈이 있는 줄 아냐?
모두 알리바이가 존재했는데요. 그 덕분에 사건의 용의자는 안개 속에 갇힌 상황. 게다가 부검을 해도
없어?
없어.
왜 없어 지문이?
아, 왜 그걸 나한테 물어? 내가 강간한 흔적도 없다고 그랬잖아.
제대로 한 거 맞아?
아, 도대체 몇 번을 찾아오냐?
아니 그럼 왜 나오는 게 없냐고.
아, 나도 모른다고.
돌팔이 아니야?
증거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수사는 점점 난항을 겪고 그 와중에 발생한 또 다른 살인사건. 이 사건은 꼭 해결하리라 결심하던 그때 광호는 피해자의 몸에서 수상한 점을 발견하는데요. 누군가 새긴 것 같은 흔적이 수사의 한 줄기 빛이 되어줄 단서일 거라 생각한 그는
김 선생!
자신의 의심을 확신으로 굳히기 위해 부검의를 찾아갑니다.
야, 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점 있었지 4명 다.
뭔 개소리야.
작년에 죽은 여자들이랑 올 봄에 발견된 주부! 발 뒤꿈치에 점!
아, 그거 있었지, 정.
아이씨 그걸 왜 얘기를 안 해줘! 비켜!
광호의 예상대로 모든 사체에 공통적으로 새겨진 흔적, 이것이 의미하는 건 단 하나였죠.
그러니까 결국 한 놈이 한 짓이란 거네. 이 미친 새끼가 사람을 죽여놓고 표시를 남겨.
이상하긴 했어. 어? 문신을 그런 데 새길 리는 없으니까.
아니 진짜 그걸 이제 와서! 옷 입어 시신 들어올 거야.
또 터져서 같은 사건?
뒤꿈치에 점이 6개 찍혀있더라.
어, 잠깐만, 잠깐만.
5개가 아니라 6개? 하나가 비는데?
뭐?
작년 11월 이정수, 같은 달에 김경순, 12월 초에 춘희, 올해 3월 서희수, 그리고 오늘이면 5개 해야 되지 않나? 정말 6개 맞아?
잠깐만. 그럼 다섯 번째.
이제 수사는 연쇄살인범 찾기와 다섯 번째 피해자를 찾는 것이 목표.
누가 이기나 해보자 까짓까. 박광호 사전에 절대 포기는 없어. 범행 추정 시각은 21시에서 23시 사이. 그 시간에 현장에 가면 뭐라도 건진다.
범인을 꼭 잡고 싶은 광호는
그 시간에만 알 수 있는 풍경이든가 아니면 지나는 사람이든가.
마지막 피해자가 발견된 화양리 터널에 대한 탐색을 시작하는데요.
이런 거나 제때 바꿔주든가.
하지만 한밤중 터널에서 증거를 찾기란 쉽지 않은 일. 그런데
이거 담배 냄새인데.
10년 동안 범죄 냄새를 맡으며 단련시킨 개코 능력으로 터널 어둠 속에 숨어있던 수상한 자를 찾아냅니다. 하지만 진범이라고 하기엔 확신이 들지 않던 찰나, 갑자기 팬터마임을 하는 남자. 광호는 이내 그 몸짓이 피해자가 죽어가던 순간에 대한 퍼포먼스란 걸 깨닫죠. 6명의 여성을 죽인 사이코패스는 바로
저놈이다.
지금 이 순간이 저놈의 연쇄살인을 멈추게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절대 놓칠 수 없습니다. 오늘 모든 걸 끝내겠다는 일념 하나로 맹렬하게 그를 쫓는 광호. 하지만 어둠 속에서 사는 살인귀를 잡기엔 쉽지 않은 일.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용의자의 행방을 살펴보던 그때! 그리고 몇 시간 후 짜릿한 두개골의 아픔과 함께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광호. 목숨을 건졌다는 건 다행이었지만 그는 살인범에게서 자신이 살아남았다는 안도감보다는 눈앞에서 범인을 놓쳤다는 아쉬움과 분노가 더 컸죠.
얼굴이라도 봤어야 되는데.
분하지만 다음엔 제대로 준비해서 범인을 잡기로 한 광호. 그의 발길이 향한 곳은 집도 병원도 아닌 일터였습니다. 원활한 수사를 위해 동료들에게 조금 전 있었던 일을 전하기 위해서였죠.
아, 어려.
그런데 모두 수색 작업에 나간 걸까요? 한창 수사를 하고 있어야 할 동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리모델링한 것 같은 사무실엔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남자가 있었죠.
아니, 쟤 누구야?
심지어 그는 강력팀의 수사 자료를 마음대로 보고 있었는데요. 단순히 넘어갈 일이 아닌 걸 깨달은 광호는 바로 추궁에 나섭니다.
야, 너 누군데 남의 서류를 읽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자수해서 광명 찾자. 누구냐 넌?
무슨 일입니까?
안 들리냐? 너 누구냐고 임마.
그렇게 궁금하다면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 남자의 정체는?
김선재 경입니다.
김선재 경위?
아, 이것도 지난번처럼 기동원에서 탈출한 미친놈이구만.
뭐라고요?
아니 좀 미쳐도 곱게 미쳐라. 어? 다들 왜 그러냐 진짜. 일로 와.
하지만 광호는 그 말을 믿지 않고
야, 다시는 오지 마.
출근과 동시에 퇴근시켜버립니다. 그런데 미친 자라기엔 너무 멀끔하지 않나요? 낯설어진 공간과 낯선 사람 때문에 정신없는 광호, 그 와중에 팩스까지 도착하는데요. 혹시 연쇄살인에 대한 자료일까 싶어 확인하지만 그곳에 있는 건
나랑 이름이 똑같네. 1988년? 뭐야, 지금 86년인데.
선명하게 2016년이라 적혀있는 전입명령서.
2016년?
오타라고 하기엔 심상치 않았는데요. 이에 기분이 싸해진 광호는 자신의 신혼집이 있는 동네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자신이 기억하고 있는 동네의 모습과 눈앞에 보이는 풍경이 달라도 너무 달랐는데요. 1980년대라고 생각할 수 없는 경제개발의 흔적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2016년이면 내가 30년을 뛰어넘었다는 얘긴데 말이 돼 이게?
하지만 그것밖엔 답이 없었죠. 결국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던 광호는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데요.
그래, 거기서 쓰러지고 여기로 온 거야. 돌아갈 수 있어. 터널 다시 통과하면 돌아갈 수 있어.
이 모든 게 터널 속에서의 사고 때문이라 생각한 광호. 그때 그 터널을 찾아갑니다.
드디어 집에 간다. 연수가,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간다.
망설임 없이 1980년대를 향해 달리는 광호.
연수가! 연수가!
하지만 당당하게 터널을 나온 그의 눈앞에 펼쳐진 건 80년대의 화양리가 아닌 2016년의 화양리였습니다.
왜 안 바뀌지?
설마 뛰는 방향이 틀렸던 걸까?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달려보지만 여전히 그가 있는 곳은 2016년이었죠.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연숙이를 다시 만나기 위해 터널 왕복 마라톤을 실행하지만 연숙아!
못 돌아가잖아. 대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더 이상 자신이 살던 시절로 돌아갈 수 없는 걸 알게 된 광호. 그는 현실과 타협하기로 합니다. 20대 형사로 살기로 말이죠.
88년생 박광호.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돌아갈 때까지만 그놈으로 사는 거야.
나는 20대다. 그래, 20대야. 진짜야. 정말이야.
예, 화양서 강력 1팀입니다. 예. 예. 저기 성류산에서 토막 사체가 발견됐다는데요.
며칠 후 첫 임무가 주어지는데요. 바로 토막살인 사건.
최첨단 수사기법에 감탄하며 사체를 살펴보던 광호는 이내 믿을 수 없는 점을 발견합니다.
잠깐만요.
이곳에서 볼 것이라 생각지 못한 30년 전 자신이 애타게 찾아 헤맸던 5개의 점을
대체 이게 왜 여기? 뒤꿈치에 점이 6개 찍혀있더라.
5개가 아니라 6개?
뭐?
하나가 비는데?
30년 만에 찾게 된 5번째 피해자. 광호는 이제야 자신이 이곳에 오게 된 이유를 알게 됩니다. 바로 어둠 속으로 숨어버린 연쇄살인범을 잡기 위해서란 걸 말이죠. 과연 광호는 2016년의 동료들과 연쇄살인 사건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가 80년대에 머물러 있는 가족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지 궁금하다면 BTV에서 OCN 터널을 정주행하세요.